아무튼 이런 현수선을 사용하는 현수교인데 얘 특징이 뭐냐면 어, 아주 큰 주탑 두 개만 있으면 다리를 길게 건설할 수 있어요.
맞아.
아.
그리고 이 다리가 교각이 두 개밖에 없는 거예요.
네네네.
그러니까 원래 다니던 배들이 계속 다니기가 쉬운 거예요.
그렇죠.
아하.
현수교는 이 상판의 높이 굉장히 높대요. 그래서 큰 배도 지나갈 수 있고
음.
아, 그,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런던 브릿지 같은 게 이렇게 열리잖아요.
아, 맞아요. 그러면 출근하는 사람들 기다리고, 맞아.
근데 현수교는 이렇게 올리니까 그렇죠.
좀 더 올리면 되니까 그냥 지나갈 수 있는.
배가 그냥 지나갈 수 있다. 서울 한강 다리에는 현수교가 있나요? 남해대교는 현수교죠. 영종대교가 현수교라는데요. 영종대교.
아, 영종대교가 현수교 엄청 길지 않아요?
우리 공항 갈 때 가는. 예.
엄청 길죠. 맞아, 맞아.
그럼 현수교는 그 폭을 굉장히 크게 할 수 있는 거죠.
예, 이 주탑 간의 길이를 굉장히 길게 할 수
그렇죠?
아까 딱 두 개만 세우면 되니까.
있대요. 네네, 아마
그 영종대교가 가면 엄청 흔들리잖아요. 거기 바람이 워낙 센
그거, 그게 이제 문제죠.
아, 달려 있으니까.
데고. 어.
아, 그래서 그런 거구나.
근데 이게 되려면 문제가 이게 금방 안 된 이유가 네. 강철이 필요하거든요.
네, 맞아요. 예, 이 강선을 어떻게 만드냐면 일단 와이어를 이렇게 꼬아요. 그런 다음에 꼬은 와이어들을 또 꼬아요.
다시 또 거예요.
이거를 여러 번 해서 엄청나게 두꺼운 강선을 만들어서 네.
장력을 만들어야죠.
쓰는 거거든요.
그 에밀레종 같은 경우도 보면 울림이 굉장히 유명하잖아요.
네.
근데 가장 중요한 건 이걸 잡고 있는 고리예요.
아,
맞아요, 맞아요.
이 무게를 어떻게 버틸 것인가.
몇 톤이나 되니까.
맞아요. 예.
근데 실은 그게 단 하나의 선인 줄 알았더니 찍어보니까 아주 작은 철사를 수없이 때려서 만든 하나더라는 거죠. 그러니까 이게 장력을 버티는 거예요.
음.
아마 그 원리 지금 말씀하신 거죠.
네, 그러니까 당시에는 굉장히 획기적인 다리였겠죠. 그전엔 없던 재료, 그전에 없던 설계가 필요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분이 아주 오랫동안 공들여가지고 계약을 따내서 이제 측량을 하러 갑니다. 배를 타고 왔다 갔다 하면서 길이를 재고 측량을 하고 있었는데 이 선착장이랑 바지선 사이에 모, 몸이 끼는 사고가 나요.
아,
그래서 수술했는데 이제 파상풍에 걸려서 <laughs> 몇 주 안 돼서 바로 사망하게 됩니다. 엄청나게 큰 계약을 네. 따내서 이제 막 꿈을 실현하려고 하는데 시작하지도 못하고 사망하신 거예요.
네. 어떡해. 아이고.
그래서 이제 자연스럽게 아들 워싱턴 로블링이라는 사람이 이제 그 일을 이어서 하게 됩니다. 실제로 다리를 짓기 시작하는데 이 주탑의 높이가 거의 한 백 미터 가까이 되거든요.
네.
엄청나게 높은 주탑을 집안에다 잘 다리를 박아야 되는데 물 밑까지 들어가야 되잖아요. 물 밑에 들어가서 지반을 파내고 다리를 놓고 또 다시 다져서 이 일을 해야 되는데 이분은 이제 좀 더 현대적인 방식의 잠함이라는 걸 도입을 해요.
네. 잠함.
예, 이름이 케이슨인데
점함.
제일
예, 이게 뭐냐면 거대한 나무 상자 같은 거를 이제 거꾸로 뒤집어서 물, 물 바닥에 가게 하는 거예요.
네.
나무 상자라고 제가 말은 했지만 뭐 테니스 코트 몇 개 크기의 거대한 상자를 물 밑에 가라앉힙니다.
아, 와.
그리고 여기다가 압축 공기를 싸가지고 이 안에는 물이 이제 들어오지 않게 하는 거예요.
아, 예.
공기가 있으니까 이 여기 공간이 확보가 되는 거죠. 에어포켓처럼 예를 쉽게 하면.
아, 그럼 거기가 이게 작업장처럼 되는 거예요, 그러면?
아, 그렇죠. 에어포켓을 거대한 작업장이죠.
그렇죠. 그 안이.
예, 거,
아, 그 안이
아, 어, 어.
공기를 계속 공급이 되죠.
네네. 거대한 에어포켓을 만드는 거예요.
와. 와.
만드는 거예요. 이게 어, 그럴 수도 있죠.
잘못하면 빠져 죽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? 공기가. 그쵸.
이 사람이 이걸 배워, 배우려고 유학도 갔다 와요. <laughs> 그래서 이런
야.
대단하네.
최신 기법을 동원을 해서 그렇죠.
결국은 위에 뚫어야 되지 않아요, 그러면?
위에 이제 통로가 있는데요.
아, 통로 따로 또 만들어야 되고.
예, 통로가 있어요. 이 통로를 airlock이라고 불렀대요. 이게 우리 우주선에 들어갈 때 airlock이라고 하거든요.
네네.
그래서 밖에서 이제 그 거대한 원기둥 안에 일단 들어가서 문을 닫고 사다리 타고 막 내려와가지고 문을, airlock의 문을 열고 나가면 이제 거기가 작업장인 거예요.
어. 야.
이게 완전 우주선 같은 정말
와,
네.
어마어마한 시스템을 그
신기하네.
야, 대단하다.
당시에 만들었던 거죠. 당시에 전기가 없으니까 이 안에서 사람들이 램프를 켜놓고 작업을 한 거예요.
아.
램프가 여기저기 켜있고 그다음에 얘를 엄청 크게 만들기는 어려우니까 겨우 사람이 들어갈 공간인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허리를 계속 숙이고 있어야 되고
아.
일주일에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밖에 못 팠대요.
십오 센티미터.
엄청 많이 파야지 교각을 세울 수가
와,
네.
있는데 그래서 여기에다 이제 다이너마이트를 또 폭발물을 설치도 하기 시작합니다.
네네.
괜찮을까요?
어, 너무 위험한 것 같은데.
그래서 폭발을 시켜서 이제 바위를 깨고 이런 일을 하는데 또 화재가 나기도 하고 이런 일이 그렇죠.
산소도 부족하고.
이 워싱턴 로블링이 그 화재를 수습을 몇 번이나 하고 그러니까 화재가 나면 어떻게 해야 돼요? 빨리 불을 끄고 빨리 탈출해야 되잖아요.
네.
그렇죠. 그래서 막 급하게 막 올라오는 거예요. 근데 이런 일을 계속 반복하다가 그 감압병에 걸리게 됩니다.
네.
감압병. 아, 아까 그
감압병.
잠수병.
갑자기.
다이버들이 잠수병에 걸리는 거랑 거의 같은 원리인데요.
질소 중독이죠. 그 혈, 혈관 속에 질소가 갑자기 많아지면서.
아, 네, 네. 네, 맞아요. 많아져서 공기를 쏜다고 했잖아요.
압축 공기.
공기가 압축 공기 상태여서 한 이 기압 정도 됐다고 해요. 이 기압인 곳에 있다가 갑자기 일 기압으로 이제 압력이 뚝 떨어지잖아요. 당시에는 뭐 잠수병이라는 말이 없었대요. 그래서 모르는 거예요.
네.
아, 몰랐구나.
그냥 이 작업자들이 자꾸 죽어나가고 워싱턴 로블링 본인도 이제 그 병에 결국 걸려서 거의 반신불수 상태가 됐대요.
아, 예.
아이고.
눈도 거의 안 보이고 난청이 오고 그 잠수병 때문에 되게 고생을 하고 이러면서 사람의 말도 못 알아듣고 누워서 그냥 자기 아내한테만 겨우 조그맣게 말을 할 수 있을 정도가 됐대요.
예.
그래가지고 이 작업장은 계속 작업을 하고 있는데 워싱턴 로블링은 집에서 창문에 망원경 같은 거를 대고 이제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.
어.
음.
이 수석 엔지니어가 이제 몸져 누운 거잖아요.
네네.
그런데 기적적으로 다리가 계속 잘 건설이 돼요.
아.
이 다리가 어떻게 계속 건설될 수 있었는가 하면 아내가 계속해서 이렇게 메시지를 전달해 준 거예요.
어.
어, 이거 지금 뭐 해야 된대, 여기 어떻게 해야 돼, 뭐 이런 걸 계속 한 거죠. 그리고 인부들도 잘 다독이고 구슬리고 뭐 정치인이나 이런 펀딩을 했던 어떤 사람들이 찾아오면 또 그 사람들 로비도 열심히 하고 이러면서 그 현장을 계속 지켜준 거예요. 처음에는 남편의 메시지였겠지만 나중에는 자기가 그걸 계속 다 공부를 해서, 왜냐하면 유학도 사실 같이 갔었고 결혼한 상태로 갔고 자기도 계속 보고 배운 게 있었던 거예요.
아. 아.